어? 그때 헌디포차에서 봤던 이현서씨 맞으시죠? 멘붕이 온 거예요. 아, 진짜, 우린. 인생에 빨간 줄 긋겠구나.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썰 풀면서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 거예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메이크업 하는 영상 많이 요청을 주셔가지고, 제가 바로 어제 유럽에서 돌아왔어요. 뭐 지금 뒤에 보시면 조금 개판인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꼭 해보고 싶은 게 있었거든요. 이 머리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이 영상으로 가주세요. 유튜버분들이 이거 하시더라고요. 저도 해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저 앞머리 없는 게 훨씬 더 낫다고 댓글 남겨주셔가지고 오늘은 한번 앞머리 없이 준비를 해볼게요. 먼저 저는 지금 선크림까지 발라준 상태예요. 평소에 피부화장 어떻게 하냐고 많이들 물어봐주셨는데 어 제가 조금 밝게 화장을 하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먼저 피부톤을 선크림으로 밝혀주고 시작을 하는데 이 이니스프리 톤업 노세범 선스크린이랑 AHC 세이 프온톤업 선크림을 섞어서 발라줘요. 1대 1 정도 비율로. 이거는 제가 진짜 한 200년 정도 쓴것 같은데 하얘지긴 하는데 너무 건조해요. 그래서 이게 촉촉해 가지고 이거를 조금 섞어 가지고 발라주면은 지금 이 상태가 됩니다. 피부 화장을 하기 좋은 상태. 근데 제가 지금 여러분들의 안구 건강을 위해서 빨리 화장을 해 보도록 할게요. 이. 디어에이 컨실러 좋다고 하셔가지고 샀거든요 완전 내돈내산인데 너무 촉촉하고 좋더라고요 제가 보시면 다크서클이 이렇게 패여있어요 다크서클이 좀 있어가지고 이거를 핑크색으로 먼저 꼭그 경계 부분을 찍어줍니다 다크서클이 좀 검푸른색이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핑크색 보라색 있는 이옷를 쓰지 마시고 주황색이 있는 그걸 쓰세요 주황색 컨실러를 한번 하시고 더잘 맞으실 거예요 자꾸 나가는 것 같아. 아씨. 제가 화장하는 영상도 처음이지만 썰피면서 하는 영상이 처음이어가지고 멀티가 잘안될것 같아서 어느 정도 화장을 진행한 다음에 썰을 풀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컨실러 색상을 스킨톤의 컨실러 색상을 한번더 이렇게 경계 부분을 찍어 줍니다. 쿠션으로 저는 피부 화장을 하는데, 이 삐아 제품을 사용해요. 삐아. 이 뒤에 비쳐가지고 조금 가릴게요. 17호 페어를 사용하고요. 삐아 오글로우 쿠션 17호 페어. 근데 왜 삐아 제품을 사용하냐. 제가 조금 더 뽀얗게 화장하는 걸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밝은 호수가 있는 쿠션들은 제가 본 바로는 대부분 세미매트 제형이거나 조금 매트한 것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선크림 자체를 노세범이 뽀송해지는 걸 바르잖아요. 아무리 AHC 선크림이랑 섞는다 해도. 그래서 이 글로우 쿠션을 써주면은 그 저한테는 그 질감이 딱 맞더라고요. 이거를 발라주시는데, 제가 아까 컨실러로 다크서클을 커버했잖아요. 그럼 그 다크서클을 커버한데부터 아래쪽까지만 발라주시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미 가려놨는데 거기를 또막 퍼플로 문지르면은 오히려 뭉개져요, 거기가. 무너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모델 일을 하고 있는데 메이크업 받을 때마다 실장님들이 어 눈썹 어디 갔어요? 눈썹 어디, 어디다 날려먹었어요? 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눈썹 문신을 받았었거든요, 반영구. 크면서 보니까 그 눈썹 모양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밑에를 밀고 저는 아치형으로 눈썹 그리는 걸 좋아해서 좀더 위쪽으로 아치로 눈썹을 그리고 다닙니다. 네, 그다음에 이 픽서를 뿌려줍니다. 제가 수정화장을 진짜 거의 안 해요. 근데 네, 이게 참 좋아요. 데일리로 쓰기 좋고 소네추럴 파우더포름 올데이 타이트 메이크업은 어쩌고 눈썹을 그려줄게요 비바이 바닐라 스머지 아웃 디테일 브로 펜슬 이호 애쉬 그레이를 사용하고요 저는 좀제 얼굴이 좀 평면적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입체적으로 보일 수 있도록 좀 산을 좀더그 만들어주는 편이에요 앞쪽을 이렇게 그리고. 반대쪽도. 이거는 삐아 라스트 오토 젤 아이라이너 린넨 베이지. 뭐 다른 컨실러 같은 걸로 하셔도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밑에 선을 좀더 깔끔하게 잡아줘요. 그 다음에 쉐딩을 해줄 거예요. 쉐딩은 페리페라 브이쉐딩 그레이시 쿨. 이게 되게 좋더라고요. 여기 보이시죠? 근데 여러분, 저는 퍼스널 컬러가 뭐 같아요? 항상 메이크업 실장님도 말씀해주시는 게봄웜 아니면 여름 쿨. 로 되게 관리는데 보기에 뭐 같은가요? 너무 궁금해요. 그다음 코도 해줍니다. 저는 코를 콧대 쪽을 아 콧망울 쪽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림자를 만들어 주고요. 중간은 안 해주고 이 콧대 쪽을 해줘요. 그리고 제가 메이크업 쌤한테 배운 꿀팁인데 이런 조그만 브러쉬 있죠? 조그만 브러쉬로 쉐딩을 묻혀가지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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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 여기에 하면은 인중이 되게 짧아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이 어, 부분. 좀 그런 것 같기도. 제가 순서가 좀 뒤죽박죽이에요. 죄송해요, 여러분. 이 헤브 블루 메이크업 프로 블러링 피니쉬 파우더인데 이거 좋더라고요. 이게 약간 흰색과 보라색의 약간 중간 같은 느낌? 이어서 이거를 어디다 발라주냐. 아크서클이 좀 집착하는 편이에요. 다크서클이 좀 있어가지고 경계 부분에 이거를 콕콕 콕. 이렇게 해주시면 패어 있는 게좀덜 패어 보여요. 그렇죠. 그리고 팔자, 팔자 부분 그리고 콧대 제 꿀템을 진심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롬앤 베러 댄 치크 블루베리 칩이에요. 이거 저한테. 네, 뭐, 메이크업 정보 물어봐 주실 때마다 정말 많이 나왔던 제품인데. 이거를 이런 블러셔 브러쉬로, 두꺼운 블러셔 브러쉬로 이렇게 묻혀서, 묻혀서, 어, 초점 못 잡고 있었네? 나 몰래? 이렇게. 넓게 펼쳐줘요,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넓게. 너무 넓겠네? 잠시만. 이렇게 넓게 해주시고, 쪽도 넓게 이렇게 해주세요. 그럼 얼굴이 되게 채워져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이거를 손가락으로 묻혀서 눈 밑에도 그대로 해줍니다. 이쪽도 눈 밑에도 그대로? 이 제품을 좀 전체적으로 얼굴 전체적으로 도포해준다는 느낌으로 눈 위, 눈 아래, 그리고 이거를 블러셔 브러시에 다시 묻혀서 눈 아래 바른 거랑 블러셔랑 이어서 블러셔를 해줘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 세잔느 10호. 이것도 진짜 많이 써요, 제가. 눈 밑에, 이렇게 해주세요. 눈 밑에. 이렇게 하면 뭔가 도화살 느낌? 오? 이 나스의 돌체 비타. 이거는 선물 받은 거라. 근데 이런 조그만 브러쉬로, 이 색상 있죠? 이, 끝에. 이 색상. 이 색상을, 발라주고요. 아래, 이 뒤쪽에, 이렇게 음영을 줄게요. 뒤쪽. 여기 눈동자 아래 중간에서 끝쪽 부분까지 이렇게. 눈이 되게 깊어 보여요. 어, 입술색이 너무 썩 입술 먼저 바르고 나머지 해줄게요. 이건 비바이 바닐라 스머징 립 펜슬 누드 로즈입니다. 이걸로 어떻게 해주냐. 제가 인중이 조금 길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위에 산을 따줘요. 똑같이. 따주고 얘를 조금 늘려서 저는 윗 입술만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아까 썼던 블루베리 칩을 손가락에 묻혀서 이 경계 부분을 조금 이렇게 발라줘요. 입술이 되게 뽀용해 보여요. 그 다음. 요즘 정말 많이 쓰는 이 맥의 맥의 허그미. 이 이러한 색깔이 됐죠? 이 힌스의 7. 안쪽에만. 어때요? 이제 슬슬 썰이라는 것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클리오 샤프, 소 심플 워터프루프 펜슬 라이너, 애쉬 브라 제가 친구랑 어, 어린이대 공원에 놀러 갔어요 근데 그때 그 나이 때에는 진짜 멀리 간 거였어요. 그게 어린이대공원이 그 서울에서도 되게 끝 쪽에 있잖아요. 친구랑 둘이서 여기다가 돌고래 페이스페인팅도 하고 그러자 둘이서 막 아, 너무 재밌다 이러면서 놀고 있었는데 내 핸드폰이 없어진 거야. 그러고. 야, 내 핸드폰 어디 갔지? 우리가 다 찾았어요. 걸어온 그 길목, 길목을 다 찾고, 분실물 센터에도 가가지고, 아저씨, 저 핸드폰이 없어져가지고요. 핸드폰. 혹시 들어오면은 연락주세요. 이렇게 하고, 조금 있다가 또 가보고. 근데 아저씨가, 어, 핸드폰! 이러면서, 어, 네, 찾았어요? 안 들어왔어. 아. 그냥 이 실망하고, 이거를 몇 번을 반복하다가, 밤이 된 거예요. 근데 우리 반에 어떤 친구도 옛날에 핸드폰 잃어버렸었는데 엄마한테 누가 가져갔다고 거짓말해가지고 엄마가 사주셨대 새거 사주셨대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저한테 그 어머니가 그걸 믿으셨대 이랬는데 어 믿었대 그래서 그냥 안 혼나고 넘어갔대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어린 마음에 혼나는 기가 너무 혼나기가 너무 싫은 거야 <laughs> 친구랑 막 시나리오를 짜가지고 엄마한테 전화를 했어요. 친구 핸드폰으로 엄마한테 전화를 해서 엄마 나 누가 내 핸드폰을 가져갔어 이랬어요. 근데 엄마가 그 놀이공원에서 그러죠? 어 누가 핸드폰 빌려달라고 해가지고 어 핸드폰 전화 한 통만 쓴다고 빌려달라고 해가지고 핸드폰 빌려줬는데 전화 하다가 그 사람이 뛰어가 버렸어 이렇게 한 거예요. 근데 저희가 어렸잖아요. 그래서 약간 그 뒷장면을 상상을 못한 거야. 그러니까 엄마의 대답을 상상하지 못했어요. 그냥 <laughs> 엄마가 뭐라고 할지. 근데 엄마가 그 사람 인상착의가 어땠는데? 딱 이러는 거야. 뭐 입고 있었어? 여자야 남자야? 그 주변에 CCTV 있었어? 근데 저랑 제 친구는 여기서 너무 놀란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엄마가 너무 똑똑했던 거지. 이거 엄마가 보면 안 되는데. 그래서 아니 친구랑 나랑 거짓말이 점점 더 커지니까 그 사람 여자야 남자야? 여자 그 사람 뭐 입고 있었어 그냥, 그냥 청바지? 어, 제가 말을 잘 못하니까 옆에 친구 바꿔봐 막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친 친구한테 친구도 졸지 에 같이 거짓말쟁이가 된 거지 그래서 여보세요 네 아줌마 네그한 대학생 정도로 보였어요 이러면서 우리가 가상의 인물 을 이렇게 만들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 일은 없었는데 우리가 너무 어벙하니까 알았어 일단 끊어 이러고 엄마한테 다시 전화가 와서 현서야 지금 엄마가 가까운 경찰서 아저씨한테 연락해가지고 지금 그리로 가실 거거든. 그러니까 모르는 번호로 전화 오면은 받고 아저씨한테 너네 어디 있는지 설명한 다음에 어떻게 된 상황인지 아저씨한테 얘기하라고. 근데 우리가 이때부터 진짜 멘붕이 온 거예요. 아 진짜 우리 인생에 빨간 줄긋겠구나 망했다. 우리 이제 감옥에 갇힌다. 그냥 이 생각이 막 너무 지배적으로 들어가지고. 고에 돌고래, 페이스페인팅 한 채로 둘이서 거의 막 울다시피 하면서 근데 그 아저씨가 진짜로 오셨어요. 경찰관 아저씨가 너무 무섭잖아요. 그냥 그 존재만으로. 친구랑 저랑 사실은 엄마한테 혼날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핸드폰 잃어버렸는데 거짓말 했다고 죄송하다고 이러면서 막 울었어요. 근데 아저씨가 막 웃으시는 거예요. 혼낼 줄 알았는데 그런데 막 웃으시면서 아유 나도 너네 나이 때 그랬다. 이러면서 자전거 잃어버리고 자전거 누가 훔쳐갔다고 거짓말하고 그랬다. 근데 이거 결국에는 다 밝혀진다, 진실이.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솔직하게 말해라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막, <laughs> 막 울면서 집 가는 길에 지하철 안에서 엄마한테 전화를 했어요. 친구 했던 번호를 한번 더. 엄마 나 사실 내가 핸드폰 잃어버린 거야 진실을 말했어요. 내가 핸드폰 잃어버렸는데 혼나는 게 너무 무서워가지고 거짓말했다고. 근데 엄마가 전막 화를 내실 줄 알았거든요. 근데 엄마가 하, 한숨을 쉬시면서 진짜 너무 실망이다 이러시는 거예요. 왜 거짓말을 하냐고 잃어버릴 수 있는데 왜 거짓말을 하냐. 너무 실망이다 이렇게 하시는데 그 실망이라는 말이 너무 가슴에 콕 박히는 거야. 너. No? 엄마한테 미안해서 그냥 죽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 뒤로 진짜 부모님한테 거짓말을 절대 안 해요. <laughs> 친구가, 뭐라셔? 엄마가 나한테 실망했대. 어떡하냐. <laughs> 둘이, 볼에 돌고래는 그린 채로 이러 둘이서, 그러고, 그러고 왔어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투쿨포스쿨 로지 듀. 이걸로, 뒤쪽부터 앞쪽까지 이렇게. 진짜 마지막. 이거 진짜 많이 쓰거든요. 아까 썼던 이 조그마한 브러쉬로 헤라 로지 스웨이드 이 제품을 해서 음영을 한번더 줍니다. 꼭 이걸로 아이라인 그린 자리도 한번더 덮어주세요. 그러면 눈매가 더 그윽해지는 효과가 있어요. 뷰러를 해줍니다. 저 시세이도 뷰러 사용하고요. 어, 너무 더러워서 보여드릴 수가 없네. 잠시만요. 이걸로 늘찝어집니다 제가 스무 살이 되자마자 코로나가 터졌어요. 그래가지고 한 스무 살, 스물 한 살, 스물 두 살까지 거의 진짜 술 마신 횟수가 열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술을 잘안 마셨고 그땐다 제한이 있었으니까 술집 이런 데를 진짜 안 가봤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스물 두살 여름에 저랑 친구가 부산으로 둘이서 여행을 갔어요. 이게 신영이라는 친구인데 지금도 친하거든요. 사실 제가 그때 헤어진 지 얼마 안된 상태로 여행을 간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너무 우울하잖아요. 그렇지만 둘이서 여행을 갔는데 제가 분위기가 쳐져 있으면 친구도 기분이 안 좋으니까 아 그래도 재밌게 놀다 가자. 이런 생각이. 그때 당시에 되게 유명한 부산에 어떤 포차에 갔어요. 어, 오늘 우리가 부산까지 왔으니까 되게 재밌게 놀아보자. 거기 안내가 엄청 시끄럽잖아요. 쿵카 쿵카 쿵 쿵카. 자두 분이 오셨어요. 그런데 어 저희 사이다 드실래요? 이래 가지고 아니요. 초코해몽 드실래요? 그래서, 네. 이래가지고 초코에몽을 가지고 저희 옆자리에 앉으신 거예요. 그랬는데 여기서 우리가 이런 데를 많이 안 가봤다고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우리의 실명을 밝히는 게 조금 두려운 거예요. 전혀 문제될 건 없긴 한데 5년 후, 7년 후에 갑자기 어? 그때 헌팅포차에서 봤던 이현서씨 맞으시죠? 이럴 것만 갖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고심 끝에 예명을 쓰자 라고 얘기를 하게 된 거예요. 예명을 뭘로 할까? 이런 얘기를 막 있어요. 이건 에뛰드 아이돌 리얼래쉬 픽서. 이게 검은색 픽서인데, 저 이거 진짜 몇 통을 쓴지 모르겠어요. 진짜 좋아요. 그 신영이는 자기는 이름을 장 빛나라고 하겠대요. 장 빛나. 그래서 저, 아니, 왜 하필 빛나야? 몰라. 난 빛나가 너무 하고 싶어. 그래고 그래, 넌 빛나해. 난뭘 할까? 이러고 생각하다가 갑자기 더글로리가 생각이 난 거예요. 그래서 더글로리 이사라? 사라? 시라? 시하? 이러다가 저는 이름을 이시하라고 하기로 했어요 빛나? 시하가된 채로 거기 이렇게 앉아 있었는데 막 시끄럽고 전좀 취한 상태로 옆에서 막 뭐라고 뭐라 말씀을 하시는데 솔직히 하나도 안 들리는 거예요 솔직히 조금 기분도 우울한 상태고 그러니까 그냥 하... 나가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신영이 시점에서는 이제 옆에 남자분이 어 이름이 뭐야? 이렇게 하신 거예요 이름이 뭐야? 내 이름은 빛나야 빛나 장빛나 오 이름이 빛나야? 아... 이름 예쁘다. 끝이 내 이름 예쁘지. 이렇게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제가, <laughs> 나가고 싶은데, 이제 내가 이 예명을 정했다는 사실을 까먹어버린 거야. 사이에 또 상을 두고, 여기 있다 이렇게 가가지고, 야, 신영아, 나가자! 이렇게 해버린 거예요. <laughs> 신영이 근데 또 대답을 안할 수는 없으니까. 그니까, 이렇게 생요내 생각... 이름은 빛나야, 빛나. 장 빛나. 어, 어, 본명이 빛나요? 어, 이름 예쁘다. 끝이 내 이름 예쁘지. 야, 신영아, 나가자! 어. 그러고 같이 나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부산 여행할 때딱 SNS에서 칼 부림 예고 글이 올라왔었어요. 부산에서 여자를 5시에 잘 칼로 찌르겠다. 뭐 이런 글이 올라와서 딱 그때 우리가 부산에 있을 때 일을 버리겠다고 하니까 너무 무서운 거예요. 우리가 막 불안에 막 엄청 떨면서 다녔어요. 길을. 우리 무슨 일 생기는 건 아니겠지? 이러면서. 돌아가는 길에 우리 숙소에서 부산역까지 택시를 그냥 타고 가자. 안전하게. 그러다가 둘이서 상황극을 한 거예요. 택시를 타서 아, 아저씨, 지금 칼부림 예고글 올라와가지고 그래서 너무 무서워가지고 여기 택시를 탔어요. 뺑이로 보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죠. 아, 그래요? 근데 난안 찌를 것 같나 봐. 약간 이런 또두 <laughs> 번째 상황. 아, 그래가지고 저희가 너무 무서웠던 거예요. 이런데, 어? 잠깐만. 아저씨, 근데 여긴 부산역 가는 길이 아닌데요? 이제 알았네. 약간 이런 상황, <laughs> 상상하면서. 그렇지만 아무 일도 없이 무사히 잘 왔다는. 기엽자제 라이터, 헤메 실장님 거 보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썼었는데, 이런거데기를 글린트 하이라이터. 이건 밀키 문이고요. 조그만 이런 브러쉬로. 그 어? 응. 끝에, 얇게. 눈앞. 아니, 이런 펜 브러쉬 있죠? 응. 어, 이렇게 해주시면, 완성입니다. 네, 이렇게 메이크업을 다 해봤는데요. 어때요? 제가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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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초보니까 댓글로 어, 피드백이나 더 원하시는 것들 많이 남겨주시면 최대한 수용해서 해드릴 거고요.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 사랑합니다. 응. 감사해요, 음. 여러분.